됐어.
얼른 와.
저 뒤로 가. 됐어.
잘못 찍은 게 아니야. 그냥 이게 최선이었어. 아니, 아무리 해도 각도가 안 나오더라고.
네, 인스브루크를 떠나는 날.
여기 어저께 왔던 길 아니지 않냐?
어제 왔어. 맥도날드 드셨어, 어제. 비 와서 우리 저기 잠깐 피했잖아.
그렇게 황금이지 않았던 것 같아. 내가 봤을 때는. 뭔가 좀 칙칙한 황금이었던 것 같아. 동 같은 느낌이었는데.
납득한 줄 알았냐, 어제? 데리러 간다, 태준이가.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그냥 주지 않기 때문에 우린 또 수박이 왔다. 현지 카페 가서 무시당하고 싶지 않아서. 들래? 인스브루크 티?
됐어. 어?
어디가 돼야 또. 길을 잃은 노부부를 찾으러 갑시다. 잃어버린 줄 알았어?
아니, 누구 저 로빈 들어간 줄 알았어.
우리 방목시켜본 줄 알았어.
그래서 노부부 찾으러 왔네. 거의 여기 현지인이네.
나?
어.
그러니까 여기서 잊어먹어도 호텔은 찾아갈 수 있다고.
아.
아빠가 얘 핸드폰이 안 되고 답답해.
어.
오지도 않고 알레르기 때문에 못 찾았다고.
엄마 이제 떠날 거야, 인스브루크. 어땠어, 이틀 동안?
너무 행복했어.
뭐가 제일 좋았어?
제일 좋은 곳이 호텔 알프스.
응. 호텔에서 view 본 게 좋았어?
View도 좋고 거기까지 현장까지 가서 볼 수 있었던 것이 너무 좋았어.
응. 아빠는?
하루하루가 아쉽지 뭐. 이제 3일밖에 안 남았네.
아, 그치. 이제 얼마 안 남았지. 시간 빨리 가지.
빨리 그러니까 진짜 빨리 간다.
체코를 갔다가, 오스트리아 갔다가, 이제 헝가리도 갔다가,
피로가 풀린 것 같다, 태중이는 보니까 오늘.
일찍 자고 늦게까지 그
어제 맥주를 두 병밖에 안 마신 것 같은데?
하드락 카페에서 4잔 마셨잖아. 2000cc 마셨어. 아빠, 여기 봐.
이 미친 길 뭐냐?
아주 꾸불꾸불꾸불 날.
길 뭐야? 나 힘들게 하려고.
아빠가 하이디 이야기하니까 하이디 찾으러 간 것 같아.
시골길.
난 가라앉게 가는 거긴 한데.
아니,
가란도 길에 이런 데 없어.
아이 가란게.
아니, 가는 게 말고.
아니, 갑자기 가라는 얘기를 왜.
난 가란 대로 가는 건데.
나는 가란도 길에 갔다 간 줄 알고.
착각해서 듣고 오해한다.
아, 무서워.
넘어간 것 같다. 이 길을 가야 가까운 것 같아.
여기 하이킹하고 싶다는데 내려오더라. 너 하이킹하고 싶다는데 여기 하이킹 가능이잖아.
목숨 걸고 해야 되냐, 여기는.
무비자는 한 4개월이냐?
아, 90일.
일로 가라 했을까?
<laughs> 누가 대답하겠냐 여기서.
어, 모르겠어.
아, 이거 충분히 힘든데. 일부러 나 매기는 거 같은데, 계속 이거. 이제 가보겠냐?
<laughs> 무섭다. 하늘이랑 가까워지지 못하지 마. 후덜덜하네. 진짜 너무나 시골길이다.
아, 무섭다, 야.
그러니까 천천히 가자.
어,
아,
왜 이런 길을 가르쳐줬을까? 고속도로 쭉 갔으면 됐을 것 같아.
한번 길 잘못 들었나?
아니야, 계속 일로.
아까 글로 가라고.
이리 가야 가까운 것 같지.
그냥 산을 하나를 통째로 넘는 것 같은데?
그냥 그런 거 같아.
그러니까
하이디가 어디서 나와도 안 이상하다.
아유,
하이디가 뭔데?
알프스의 소녀 하이디라고 동화책이 있어.
아, 파리도 온다.
하이킹하고 있다. 모시메들 둘이.
긴장을 이렇게 멀미는 안 하고.
크로아티아 그 길이 이래.
귀가 멍하다.
고도가 높아서.
나무가 있으면 안 무서운데 보이니까 너무 무섭다.
산에가 묘지는 하나도 안 보이네.
엄마 봐봐, 여기 완전 풍경이.
오, 진짜 풍경 이쁘다. 저 목동일까?
<laughs>
여기부터 독일인가 보다.
방금 있었어, 표지판.
와, 거기 무섭더라.
그럼 하이디는 저 뒤에가 하이디고 여기는 독일이라고.
아, 무서워서 나.
어, 근데 하이디는 어차피 스위스리한데.
<laughs> 아, 맞아.
뭐야, 캠프파이어 한다.
음.
차 창문으로 보는 관광. 내리지 않고.
또
아까 넘어온 것은 좀 나는 괜찮았는데 운전이
운전할 때 힘들지.
응.
운전 진짜 힘들어.
아, 뭐
진짜 무서워서 눈 감고 있었잖아. 나 좀 토할 것 같았어, 아까.
차가 좀 커가지고 무섭긴 했는데 아빠가 좋았어 좋지 뭐.
멀미도 안 했네.
아, 부럽다. 나 앞에서 거의 바이킹 타고 있었는데, 혼자.
앞에 와서 무서워.
비가 많이 오는구만.
빈 가는 고속도로에 있는 화장실. 빨리 한번 해봐라.
안 해.
빈에 가까워지니 조금 달라지네.
얼굴 한번 해봐. 둘이 좀 다정스럽게. 문을 못 열어서 못 댕기겠네. 와, 다 안에는 시원한데.
인자 좀 기부인 같네.
숙소는 내가 선택지를 몇 개를 주고 누나한테 고르라고 한 거야.
응, 응.
여기서 이틀하고 또 하루 또 잔 데는 이제 니네 동네 거기서 하루 안 잤냐?
부다페스트 또 다른데. 아, 하루 더 자.
야경 볼 때.
약간 위층이라 우습게 보인다. <laughs>
여기 펜트하우스야. 2층이 펜트하우스 층이야.
그런구만. 원래 그렇게 지었구만 처음에. 그리고 숙소로 개발을 했구만.
근데 많이 안 비싸.
진짜.
1박에 18만 원?
아, 그렇게 비싸지 않다.
그럼 여기까지 같이 쓰는 건가?
다른 집이지.
아, 그래. 여기도 올라간 모습 해놓은 것 같아서.
다른 집.
숙소는 진짜 다 마음에 들게 했다, 아들이.
내가 한 거 아니라니까 누나들이.
그래도 네가 보여준 그러겠지.
주인이 다 틀린가 봐. 가꾸는 거 보니까
인터넷으로만 뭐 해갖고 그렇게 다 해놔보고 비번까지 싸게 해서 이렇게
다 이래? 에어비앤비.
위층이라 좋다.
오늘의 저녁 비엔나에서 먹는 거는 한식을 먹고 우리는 라면을 먹고.
천천히 먹겠습니다.
고맙다 준비해서 이렇게.
우리 낭만 있네.
그랑께
아빠가 참 좋지.
다행이다.
뭔가 매워야.
아, 무말랭이가 밥 빨리 먹고 갔다 오면 될 것 같은데?
너무 매운가 보네.
사갖고 올까 그냥? 오는 길에?
이게 제일 맛있네.
밥 먹으리 줬어? 밥 먹으리 좋아?
좋지.
엄마 미친 듯이 김 싸 먹는다. 그냥 어차피 못 갈 것 같아. 8시까지나.
11시까지 왔는데.
아니 빌라가 큰 데가 있고 작은 데가 있더라고.
여기 콘대 같은데?
그래? 그럼 다행이다. 아침에 짤주에서 빌라 큰 데라고 갔는데 주유소에 있는 빌라더라고.
아빠 천천히 먹어. 국 안 싱거워?
괜찮아. 공항은 또 이쪽에 있나 봐. 비행기가 왔다 갔다.
아.
그 얼굴 보니까 싸우고 있네. <laughs> 와, 빠르다.
어디 또 찾은다.
구글 맵을 이용해 엄마.
한 번도 안 헤매고 찾아다니고 하는 거 보면.
내가
대단한 사람들이야, 우리 가족들. 그러니 내가 배울 게 없어서 알아서 다 해버려.
배움이야.
차차차차 사람 다 이렇게 되지.
예. 또 다른 데 가면 또 엄마가 또 똘똘한 게.
아빠 찍고 있어.
더워요.
아빠 찍고 있어.